우와.
오씨.
뭐야?
뭐야, 느낌 달라.
오.
오. 아, 더 빠른 것 같은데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너무 빠른데? 봐, 진짜 빨라. 생각, 눈으로 봐본 거야.
우와. 우와. 우와.
나 이거. 다행이다. 아, 근데 못 피했잖아. 천천히 했으면 그냥 가볍게 피했는데, 아, 나 진짜 90km 나올 것 같아. 오, 너무 신기한데? 나 처음 봐.
本当ですか？
오, 근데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빨리 올 수가